좀 여자 좀 볼까요? 우리 좀 눈호강 좀 할까요? 자, 제목 스시국 여배우들. 일본의 이제 일본을 대표하는 여배우들 움짤 모음이에요. 이 사람이 아라가키 유이라는 친구입니다. 깜찍하게 생겼네. 얘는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사사키 노조미. 사사키 노조미는 AV 배우 아닌가? AV 배우, 아, 영화 배우랑 모델이구나. <laughs> 아니, 이제 좀 염색 좀 하고. 이쁘네. 진짜 이쁘다. 노조미 이 사람 이쁘네. 진짜 이쁘게 생겼다. 내 스타일이야. 최홍만이랑 사귀었어? 골 때리네. 존나 이쁜데? 오, 홍만초이랑 사귀었어? 홍만초이랑? 이야, 이게 언제적 기사야? 2011년도? 아주 옛날이구나. 어머, 얘 이쁘다. 노조미. 오, 진짜 이쁜데? 내 스타일인데? 정말로? 베이글이네, 베이글. 그지? 얼굴 되게 귀엽게 생겼다. 약간 그 외국 배우 중에 데보나오키라고 있어요. 데보나오키랑 약간 비슷한 그런 페이스를 가지고 있네. 아, 좋다. 좋아. 좋네. 혼혈이겠지 뭐. 오, 이쁘다. 앞머리 이렇게 내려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야, 근데 일본 배우들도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그죠? 나 우리나라가 최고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것도 노조미 같은 이런 친구들 보면은 야, 일본도 참 괜찮은 나라 같아요. 아라무라 카스미라는 사람입니다. 이 모모 닮았다, 모모. 근데 좀 약간 모모 상위 버전? 카스미. 우에노 주리. 우에노 주리. 이쁘네. 흔해. 근데 이런 외모는 좀 흔한 편이죠, 우리나라 여자 배우 중에서. 뭐야, 이 아줌마는. 꺼지고. 키타카와 케이코. 케이코. 근데 너 인상이 좀 너무 세다. 별로야. 그리고 나가사와 마사미. 아, 마사미.
별로야. 치워. 나카마 유키에. 나쁘지 않아. 야, 나왔네. 이 친구 한국에서 활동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후지이미나 이 친구 좋더라. 머리도 똑똑하고 얼굴도 이쁘고 인성도 바르다고 소문이 났어요. 후지이미나. 후지산에서도 태어났나? 이런 거 안 할게요. 야, 나이가 30살이야? 아, 나이가 좀 있네. 나보다 한 살 어리네. 근황 화제. 30살 됐어요. 귀티나게 생겼다. 드립 참 <laughs> 죄송합니다. 드립이 좀 후지죠. 예. 진짜 아재가 되어갑니다. 저는. 예, 이제 정말 아재가 되어가나 봅니다. 예. 후지미나 예뻐요. 아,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시하라 사토미 나왔네요. 이시하라 사토미는 진짜 강아지상 중에 최고랄까? 웃는 모습도 그렇고 입술 두께도 그렇고 제일 사랑하는 정말로 이시하라 사토미는. 자, 다음 볼게요. 미야자카 아오이. 그럼 이시하라 사토미 보면서 이거 좀 볼까요? 근데 이시하라 사토미 하나 또 모아놨어요. 올해 32살 됐대요. 나보다 한 살 더 많아. 누나야. 심지어. 최근 사진인데 루머가 좀 있긴 있어요. 뭐 섹스를 그렇게 밝힌다고, 아무 남자나 자고 다닌다고, 몸을 소중히 하지 않는다고. 그건 어디까지나 뭐 카더라일 뿐이니까. 아우, 빵 나눠 먹는 거 봐. 웃을 때 너무 이쁘지 않아? 어머 어머, 바나나 먹는 거 보소. 진짜 진정한 강아지상이랄까? 아주 최고예요, 최고. 사토미찡. 아, 사토미찡. 다음 미야자카 아오이. 얘는 좀 없어 보인다. 거지같이 생겼네. 자, 히오스. <laughs> 제 얼굴로 뭐 누구 얼굴을 이렇게 평가하긴 좀 그렇지만 웃자고 한 얘기예요. 히오스의 료코. 료코가 또 일본의 또 이영애 아니겠습니까? 깨끗한 그런 어떤 느낌. 네. 료코. お元気ですか?
예, 좋아요. 자, 토다 에리카. 예, 예. 토다 에리카. 이 새끼는 뭐야? <laughs> 개새끼 이거. <laughs> 죄송합니다. 예. 고마츠나나. <laughs> 아니, 나 이러면 안 되는데 죄송합니다. 웃자고 한 말이에요. 자꾸 이렇게 좀 방송을 족같이 하지 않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이쁘게 생기셨네요, 에리카님. 그리고 고마츠 나나. 아, 누구 닮았어? 고마츠 나나. 아, 누구 닮았는데? 저기 한채영 좀 닮았다. 그쵸? 한채영 느낌이 좀 나죠? 예. 한채영 느낌 좀 나요. 그죠? 우에토 아야. 아야에또요? 우에토 아야? 아주 맛생겼네. 쫌마 당해, 쫌마. 카타카 에리카. 요시타카 유리코. 타케이 에미. 이런 에미. 네, 타케이 에미. 예. 귀엽게 생겼네. 에미는 그러면 에미야, 에미야 이렇게 부르나? 더럽게 재미없네 오늘 정말. 죄송합니다. 미요시 아야카 이렇게 해가지고 봤는데, 다들 이제 좀 개성이 좀 있으면서, 근데 아무리 그래도 역시 그래도 여자는 이 동양의 미모는 우리나라지 않을까. 물론 성형빨이 좀 있긴 해도, 아니 성형 좀 하면 어때요? 이 새끼들 성형 안 했겠어요? 네? 한예슬 보세요. 우리나라 여자들이 이뻐, 진짜로. 우리나라 여자들이 정말 이뻐요. 아이린 선에서 다 정리된다. 아, 요즘 아이린 외모 진짜 물 올랐던데. 아이린 선에서 정리되지 않겠어요? 이뻐 죽겠어. 아씨, 정말. 예. 그리고 제가 좀 좋아하는 그 사람이 한 명 있는데, 한 명만 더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누군지 맞춰보시면 될 것 같은데, 가만히 있어보자.
最火爆的。
저기 <laughs> 그냥 안 맞히는 걸로 합시다. 예, 그냥 예. 자, 그냥 안 맞추는 걸로 합시다. 예, 내가 사실은 그 저 누구냐, 이게 보여드릴 사람이 한 명 있었는데, 예, 맙시다. 예, 갑자기 뭐가 좀 <laughs> 중국어가 좀 나오는 바람에. 아, 자, 넘길게요. 나 오늘 방송 왜 이러니 오늘? 방송 오늘 좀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아. 예, 죄송합니다.